분신술! 미루 분신술이라고. 뭐야? <laughs> 화면이 뭔가 완전 이상해졌는데? 응. 왜 이런 걸까? 미루는 두 개가 될 수 없다니. 전체 화면인데? 응. 아니야. 어. 됐다. 감사합니다. 자, 고쳐졌다냐? <laughs> 영어 모른다냐? 이거 플레이, 일단 플레이다냐? 뭔지 모르겠고 일단 플레이 하겠다냐? 미루 플레이 하겠다냐? 미루 플레이는 안다냐? 오! 안녕하냐? 미루냐? 미루, 염소 미루다냐? <laughs> 이게 염소 미루다냐? 어떻냐? 미루의 혀 아주 길지냐? 미루 혀가 너무, 알고 보니까 미루 혀가 너무 길어서 발음이 안 됐던 거였었냐? <laughs> 미루 혀가 너무 길어서 발음이 안 됐던 거였냐? <laughs> 이거 미루 닮았다고? 냐? 랄랑? 이거 랄랑. 아니냐? 자, 그래서
염소시뮬은 뭐라는지 모르겠는 게임이 맞다냥.
<laughs> 미루 오늘 아주 일진 미루가 돼보겠다냥? 안녕냥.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냐. 미루가 미안하다냥. 아니, 미루가 <laughs> 이러고 싶어서 이런 건 아닌데냥. 그냥 일단 가보겠다냥. 아니, 실례합니다냥. 미루 뭔가를 얻었다냥. 미루 일단 올라가 보겠다냥. 미루 알고 보니 약간 패기가 있어가지고 그랬던 거냐. 미루 태양색 패기 가지고 있다냥. 미루 해적이어서 아주 와! 짱이다냥. 미루 패기, 미루 태양색 패기 하나 쓰면은 아주 다 쓰러진다냥. 퐁이다냥. 미루 퐁퐁 좋아한다냥. 아! 가있다! 일단 뭔가 올라가는 거냐냐?
미루 올라왔다냐? 그래서 이거 뭐 하는 거냐? 뭔가 달성, 아!
미루가 퐁퐁이라면 퐁포인 거다냥.
알겠냐?
방박시 강등이다냥.
방방시 강등이다냐? <laughs> 그래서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냐? 어머! <gasps> 미루가 안 했다냐? 미루는 모른다냐? <laughs> 미루는 그럼 왜 모른다냐? <laughs>
냥.
아니, 이게 무슨 일이다냐? <laughs> 아니, 미루 움직이는 것도 안 됐냐? <laughs> 미루 나가게 해달라냐? 무언가 있다냐? <laughs> 미루 냈네냐? <laughs> 근데 머리 이렇게 혀가 왜 이렇게 늘어나 이거? 잠시만, 미루 죄송합니다. 미루 주인 오기, 아유, 뭐야?
아휴, 이놈의 기집애 집안을 아주 그냥 돼지우리로 만들고 있네. 미루양이 아니고 대부다냥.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미루는 그런 건 미루? 미루가 선물 주겠다냐? 미루가 선물 주겠다냐? 선물이다냐?
미루 일수꾼이었냥. 미루 빚 받으러 다니면서 다 때려 부순다냥.
미루 선물이다냐? 미루는 그런 거 모른다냐? <laughs> 미루가 미안해. 미루는 그냥 같이 놀고 싶었을 뿐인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이거 맞냐? <laughs> 이게 이렇게 한 게 맞냐?
중이고 건물도 다 파괴하는 괴물염소다.
혼돈, 파괴, 미루.
<laughs> 미루 한번 다이빙 해보겠다냐?
오른쪽 위에 있는 게 목표인 것 같다냥.
오른쪽 위에, Flipping easy. Front or back lip. Back lip, back lip. Baby back lip. 저 먹는 거 아니야?
이모 영어 모른다냥?
미루 모른다냐? 저 먹는 거 아니냐? 폭립이다냐? <laughs> 미루 떨어졌다냐? <laughs> 아, 그러냐? 아니, 미루 모를 수도 있지냐? <laughs> 미루가 back lip이라면 맞는 거라냐? 안돼, 그쪽 가지마. 다시. 야. 야. 언니 어디까지 간다냐? 뭐야? 뭔가 안 됐다냐? 뭔가 안 됐다냐? 방금 뭐야? 실패다냐? 다시. 아까 그거 뜬 걸 뭔가 떴다냐? 기술 조건. 그럼 조금 더 떠서? 아. 미루 했다냐? 미루 했다냐? 미루 한다냐? 안녕, 안녕. 아. 아. 미루 했다냐? <laughs> 문화유산이 어디 있다냐? 문화유산이 어디 있다냐? 아! 아, 로드킬 당했다냐? 어? 뭔가 하고 있다냐? 야. 얘들 춤이 왜 이렇게 추냐? 아니, <laughs> 미루가 춤이란 걸 보여주면 미루가 춤이란 걸 보여주지 냥. 근데 춤을 출 수가 없냐? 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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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춤으로 인정할 수 없다냥! 춤으로 인정할 수 없다냥! 춤으로 인정할 수 없다냐? 뭔가 하고 있다냐? 야.
얘들 춤이 왜 이렇게 추냐? 아니, <laughs> 미루가 춤이란 걸 보여주면 미루가 춤이란 걸 보여주지 냥. 근데 춤을 출 수가 없냐? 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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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춤으로 인정할 수 없다냥! 춤으로 인정할 수 없다냥! 춤으로 인정할 수 없다냥. 어!
사이버 사이코 미루다냥.
아! <laughs> 이게 뭐라냐?
뭐든 도망쳐라냥.
이게 뭐라냐? <laughs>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냥. 미루 그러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는데. 문화유산이 어디 있을까? 비켜. 미루가 미루국의 미루다. 너희들은 전부 미루가 되어야 한다. 미루 아니지, 너희들은 전부 조카가 되어야 한다. 미루다. 미루 말을 들어라. 말도 안 듣고 아주. 얘네들은 조카가 될 수 없어, 얘네들은. 뭐라 적혀 있었어? 미루 너무 어지럽다냐. <laughs> 이 게임 뭐 하는 게임이지? 어지럽다냐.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올라갈 수 없고. 그냥, 응.
이래서 염소가 악마의 상징이었던 거구나.
뭔가 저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나? 냐? 뭔가 쟤 올라가. 미루 옆에 벽 탄다! 미루 닌자냥! 미루 닌자냥! 미루 닌자냥! 미루 닌자냥! 짱이다냥! <laughs> 얘 왜 이렇게 올라? 같지 않나? 냐? 뭔가 쟤 올라가. 미루 옆에 벽 탄다! 미루 닌자냥! 미루 닌자냥! 미루 닌자냥! 미루 닌자냥! 짱이다냥! <laughs> 얘 왜 이렇게 올라? 얘 왜 이렇게 올라? 막 목으로 올라가는데? 정신 차리라냥. 안녕 안녕. 미루 무섭다냥 솔직히. 다시 올라가. 미루 뭔가 꺼버렸다냥. <laughs> 미루 뭔가 yes and 꺼버렸다냥. <laughs> 이거 다시 시작하는 거냐? 한국어다냐. 한국어. 한국어로 돌아왔다. 돌연변이 염소?
이모는 language가 뭔지 모른다냥. 정상이다냥.
근데 language 아는데 아까 안 보였다. 뭐야 이게? 뭔가 일단 눌렀다냐. 이게 뭐? <laughs> 잠시만. 뭔가 잘못했다냐. 뭔가 잘못되었다냐. 잠시만. <laughs> 뭔가 뭐 미션이 없다냐. 미루 미션 다 깬 거냐? 뭐라도 해보다냐. 안녕 안녕. 아! 예. 처음에 인사를 해야지 몸부터 갖다 뱉고 있어. 싸우자냐! 다 덤벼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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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냐! 3라운드라냐! 아! 쟤 뭐? 언니? 아야. 한 번만. 안 됐나 보다냐. 근데 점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냐. 점수가 올라간 거 보면 미루 쟤를 막아설 수 있지 않을까?
아, 흰차 흰차. 알겠다냐? 아, 저기 있다냐? 어떻냐? 냐! <laughs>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아! 아, 잠시만, 미루 어지러워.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미루 어지럽다냐. 미루 알고 보니 해적이 아니었고 닌자였어. 저기 어디 가는 거지? 잠시만, 잠시만. 아, 로드킬 당했어. 네? 너 술 마셨니? 이게 뭐야? 혼자 이렇게 많이 마신 거야? 3병이나 마신 거야? 너 그러면 안 돼. 너 그러고 수영장에 지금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gasps> 일로 와. 아니, 아니, 떨어지지 말. 미루 잘못 잡았다. <laughs> 이게 뭐다냐? 두 명의 멀티플레이. 에이! 미루 두 명 멀티플레이 해야 된다냐. 자, 후진, 후진. 예예예예예. 자, 아, 어? 미루 친구 없어서 못한다냐. 지코코, 지코코. 미루 가겠다. <laughs> 미루 엄청나다냐. 이것도 기술이다냐, 미루. <laughs> 이것도, 이거 왜 이래. 이거 잠시만. 아, 됐다. 이것도 기술이다냐.
미루 혹시 낮술했니?
아니, 기술이다냐. 이제 다른 데로 가보자냐. 미루.
하나만, 이거 하나만 살게냐? 이거 하나만 살게냐? 아이고, 미안하다냐. 미안하다냐? 이거 하나만 가져가겠다냐? 놀이동산에 오면은 뭐라도 먹어야지. 얘 뭐지? 이거 선물이다냐? 이게 뭐지? 어? 얘도 탈 수 있냐? 이거 못 탄다냐? 어? 이게 뭐라냐? 누가, 너 누구냐? 누군데 미루 등에 탔냐? 너 누군데 미루 등에 막 탔냐? 싸우자! 이것이 이거는 황소 말고 염소 싸움이다. 기다려봐. 응? 친구야, 롤러코스터 혀로 잡아? 자, 가자. 가자. 갔냐? 간다냐? 간다냐? 잠시만. 잠시만. 미루, 롤러코스터 타. 미루, 롤러코스터 타. 미루, 롤러코스터. 조카야. 조카야, 정신 차려봐. 왜 아무 말이 없어? 아무리 수줍다고 해도 아, 잠시만.
이모랑 함께 보는 바다 너무 예쁘다.
잠시만. 왜 이래? 왜 이래? 미루 왜 이래? 잠시만. 잠시만. 미루 왜 이래? 잠시만. 저기요. 잠시만요. 잠시만. 미루 왜 이래? 미루. 아니, 미루 뭘. 잠시. 살려줘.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미루 끼었어. 날아라, 귀염소라. 잠시만, 미루 끼었어요. 잠시만요. 저기요, 미루. 미루 뭔가 저기요. 이거 어떡하지? 미루 뭔가 에서 업적이 오르고 있어.
미루이모는 북코나 서코 참가해본 적 있냥?
어, 미루 가본 적 있어. 미루 가본 적 있다냥? 미루 자주 간다냥? 놀러 자주 간다냥?
여기도 서코나 부코 같은데 가보는 사람 있다냐? 미루 코스프레 관심 많아서 자주 가본다냐? 응. 여기 가면 이. 자, 미루를 이겨라. <clears throat> 미루를 이겨라. <laughs> 미루를 이겨라냥. 우린 모두 오타쿠다냥. 냥. 이것이 미루의 힘이다냥. 버튼 누르면 이동. 아, 두 번 누르면 달리기. 오케이. 두 번 누르면 달리기. 자세 낮추려면 컨트롤. 앞으로 가라냐. 아니, 너무 귀여워, 우리. 부리. 올, 구, 부리, 오리, 오리라 했어? 미루 부리라 했는데? 부리? 부리 사용하려면은, 부리를 사용하려면 오른쪽 키를 누르세요. <laughs> 부리, 아, 오리라고 했다냐? 미안하다냐? 미안하다냐?
꽉꽉꽉꽉꽉. 오늘 저녁은 거위고기로 할까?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 아저씨 문 닫혔어요. 아저씨 문이 닫혔어요. 문이 닫혔어요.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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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미루 요구. 미루 요구, 미루 요구, 미루 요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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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손가락 찍게 만들기? 손가락 찍게 만들기? 아니야. 아무것도 안 했어, 미루.
밤이 미루 금지 표지판을 설치해. 너 강등이야.
아, 깜짝 놀라게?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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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떡해, 손가락 아파, 미안해. 손가락 아파, 어떡해. 미루가 더 아파. 미루가 더 아파. 미루가 손가락이 더 아파. 아, 미안해, 아저씨, 미안해. 아저씨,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